Siott Institute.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창의경영 교과서 두 번째 창의적 조직문화 시간에는 학습 목표가 창의적 조직 문화의 중요성을 사례를 통해 이해한다. 두 번째, 창의적인 조직 문화의 구축 방법을 설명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창의적인 조직 문화는 과연 어떤 곳인지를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 열기가 좀 흥미롭네요. 보면은 창의적 조직 문화를 가진 기업은 편한 직장일 것 같아. 창의적 조직 문화를 오해하면 안 돼. 무슨 얘기일까요? 우리 주변에서 창의적인 조직 문화를 지닌 조직은 어디일까? 제가 지난 시간에 창의성이 뭐라고 했죠? 창의성은 사고하는 능력이다, 생각하는 능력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왜 이 창의성과 조직 문화는 같이 이야기할 수밖에 없을지를 잠깐 고민해 보세요. 창의성이면 창의성인데 조직 문화까지는 왜 얘기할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창조경제라는 이야기를 했잖아요. 거기에서 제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이 집단 창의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뜻을 같이 하는 여러 사람이 모여서 아이디어를 회의하게 되고 그 아이디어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게 되고 마지막에 산출물로 만들어졌을 때 이 산출물이 굉장히 극대화 될 수 있고 또 반대로 또 이게 재화로도 돌아오고 사회적인 환원이 될 수도 있다고 했는데 그렇더라면 나 혼자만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모여서 이야기할 때 그 아이디어의 시너지가 더 크다는 얘기인데 그럼 나 혼자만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같이 하면 집단이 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결국은 뭐가 되는 거예요? 바로 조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뭔가 창업을 한다라고 봤을 때 이 조직에 대한 어떤 문화를 빼놓고서는 잠깐 하나는 만들 수 있겠지만 향후 지속적인 어떤 그런 기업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이런 조직 문화에 대한 고민을 꼭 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필수적이라는 얘기죠. 창의적 조직이란 조직 구성원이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하는 조직 구조와 문화를 지닌 조직이다. 사람이 지닌 무한한 잠재 능력인 창의성은 기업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함으로써 성장하고 발전하는 데 원동력이 된다. 창의적 조직 문화는 조직 문화 목표 달성을 위하여 구성원 간의 아이디어나 지식 정보를 공유하고 집단 창의성을 활용하여 새로운 무엇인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조직 문화를 뜻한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그 아래에 추론하기가 나와 있는데 추론하기 되게 좋아하는 사고 기능 중에 하나인데 이 추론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유추라는 사고 기능과도 좀 비슷한데, 그러니까 미루어서 이제 어떤 대상을 추측하는 건데, 근데 그냥 추측해서는 안 되고 뭔가 논리적인 어떤 연계성이 있어야 되는 게 바로 이 추론이거든요. 한번 볼까요? C그룹은 조직원의 호칭을 가장 먼저 파괴하였다. 지난 2000년부터 부장, 과장, 대리 같은 직급을 없애고 상급자나 하급자 구분 없이 남자를 붙여 부르기 시작했다. 아, 님자를 붙여, 죄송해요. 님자를 붙여 부르기 시작했다. K기업에서는 회장과 대표를 영어 닉네임으로 호칭하고 있다. S사도 수평적 호칭 등을 사용하기로 했다. 최근에는 직급 단계를 축소하고 직급 명칭을 대신하여 별도의 호칭을 사용하는 문화가 기업 전반에 확산되고 있다. 호칭 파괴가 창의적 확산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 그리고 조직 문화가 서로 다른 기업에서 호칭 파괴가 성공적으로 정착할 수 있을까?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서 발표해보자. 이게 약간 토론거리가 될 것 같은데, 나는 이런 수평적인 문화가 좋다. 나는 좀 수직적인 문화가 좋다. 이게 되게 장단점이 확실하게 있거든요. 그런데 이 장단점이라는 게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느냐, 내가 어느 기관에 속해 있고 그 기관은 무슨 일을 하는 기관이 있느냐에 따라서 이 장단점은 장점이 크게 부각될 수도 있는 거고 단점이 크게 부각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뭔가 아이디어를 끊임없이 내야 하는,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는 문구회사다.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혹은 성인들이 좋아할 만한 끊임없이 판매를 할 수 있는 문구를 계속 개발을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사실 이렇게 수평적인 관계가 아이디어를 제시하기에는 좋죠. 그리고 우리가 친구들 만날 때는 자기 이야기하기 좋잖아요. 그러다가 회장님 한 분 앉아 계시고 과장님 한 분 앉아 계실 때는 내 아이디어가, 아, 저기 내가 생각하는 게 맞을까? 막 고민을 여러 가지 이 리스크에 대해서, 아, 괜히 내가 오버하는 건 아닐까? 굉장히 그 질문을 막 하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내뱉기가 어려워지고 신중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디어를 끊임없이 내야 되는 회사에서는 사실 이런 어떤 님자를 붙이는 수평적인 관계가 맞죠. 근데 이제 군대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군대는 좀 너무했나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공기관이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공기관인데 우리는 이제 정책을 위해서 이제 의원들이 정책을 이제 정리를 해서 그 정책에 부합하는 어떤 그런 행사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행사들에 있어서의 이게 좀 계속, 계속 이게 흐름이 여기에서는 뭐예요? 정책에 맞는 이벤트를 만들어서 그 이벤트를 사람들이 충분히 즐길 수 있게 하되 이 정책에 맞아야 되니까 결국에는 이 틀은 벗어나면 안 되고 여기에서 더 막 정말 새로운 아이디어 갑자기 또 내면 안 되고 이게 혼란스러우면 안 되니까 구분이 딱딱 돼야 되잖아요. 1단계에서 뭐 2단계에서 뭐 이렇게 딱딱 돼야 되는 게 초점이 더 맞춰진 어떤 그런 기관이라면 사실 이렇게 수평적인 문화보다는 수직적인 문화지만 그 안에서 아이디어를 내는 시간만큼은 조금 더 그 구성원들을 독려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찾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호칭 파괴에 대한 추론하기 활동은 좀 찬성과 반대로 나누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내가 만약에 기업을 만든다면 나는 호칭을 파괴하겠다. 나는 기업을 만든다면 호칭이 꼭 필요하다. 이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번 토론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한번 꼭 해보세요. 그 다음에 옆으로 보면은 조직 문화와 창의성이 더해져서 창의적인 조직 문화가 만들어지면 창의적인 조직이 된다. 굉장히 뻔한 이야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이미 그런 어떤 집단을 만들었을 때 우리 집단은 창의적인 생각을 계속하고, 그러니까 생각, 물음표를 계속하고 그걸 실현해야 되는 집단이다 라고 한다면 이미 이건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출발할 수밖에 없고 결국에는 이 문화 자체가 창의적인 조직이 되는데 초반에는 좀 흔들리는 것도 있고 아이디어 어떻게 개선해야 될지도 좀 이렇게 다듬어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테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게 굉장히 딱 자리가 잡혀질 거고 그것을 좀 단단한 어떤 그런 틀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걸 조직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 조직 문화와 경영자의 역할, 조직 문화를 단기간에 효과적으로 변화시키고 이를 지속시키는 데에는 경영자의 리더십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 굉장히 무거운 말입니다. 경영자의 리더십만큼 중요한 것은 없다. 이게 결국에는 수평적인 어떤 이런 님자를 붙이는 어떤 수평적인 상황에서 사실 이렇게 뭔가 리더십을 필요로 한다라고 한다면 또 수직적인 상황으로 또 바뀌는 거예요. 근데 이 리더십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생각보다. 이 리더십이라는 게 수평적인 어떤 그런 회사원들을 데리고 가는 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 수직적인 회사에서의 리더십은 조금 덜 어려워요. 이게 약간 결정이 나면 그 아래로 내려오고 내려오고 이렇게 결재받는 스타일은 조금 덜 어려운데 이런 수평적인 어떤 직원들을 내가 리더십을 통해서 이끌어야 할 때는 조금 어려운 점도 있고 좀 이렇게 뭉치게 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결국은 그렇게 뭉치게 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고 조직이 탄탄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굉장히 위에 있는 마지막 그 선택하는 결재하는 그 분의 리더십도 그렇고 고민이 굉장히 끊이지 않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리더십은 사실 이렇게 그냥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단어는 아닙니다. 굉장히 어려운 단어예요. 공부할 것도 굉장히 많고요. 여기 보면 제2사는 블로그에 기업 내에서 하지 말아야 할 것 33가지를 제시하였다. 그중 몇 가지를 제시하면 다음과 같다. 회의 중인데 좀 이따 전화할게. 아니거든요. 가족 전화는 그 어떤 업무보다 우선이에요. 퇴근할 때 눈치 보지 말아요. 당당하게 퇴근해요. 회식을 강요하지 말아요. 가고 싶은 사람끼리 자유롭게 놀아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요. 도전은 우리의 것, 책임은 회사 대표의 것이에요. 회의 중에 침묵하지 말아요. 침묵은 부정이래요. 항상 말해줘요. 정원의 풀을 뽑지 말아요. 잡초 제거는 회사의 몫이에요. 회사와 경영자가 사소한 것까지 관심을 갖는 이유는 무엇일까? 경영자의 역할을 어떠해야 할지 자신의 의견을 제시해보자. 이게 되게 재미있는 얘기 같은데 블로그에 기업 내에서 하지 말아야 될 것. 요즘에 이렇게 회사를 다니나요? 근데 저는 이제 회사 생활을 해봤지만 제가 회사 생활에서 잘못한 것이 있다면 좀 융통적인 사고를 하지 않았다라는, 좀 유연한 사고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은 꼭 그래야 할 것들에 좀 초점을 맞추어서 회사 생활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저처럼 회사 생활하는 것도 나쁘다고 얘기할 수 없고, 그리고 또 굉장히 융통적이고 유연적인 사고를 가지고 회사 생활을 했다는 것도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것 같은데, 무엇보다도 좀 중요한 것은 그 회사에서 어디까지 허용을 하고 있느냐에 대한 분위기를 좀 파악해서 거기에 좀 초점을 맞춰서 할 수 있는 건 하고 좀 뺄 수 있는 건 빼고 여기까지는 좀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밀어붙여 보자 하면은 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기업가는 이 기업을 잘 키워서 이렇게 역량 있는 친구들을 이끌어서 더 보다 좋은 어떤 결과물을 내고 싶은 게 회사인데, 보세요. 회의 중인데 좀 이따 전화할 게 아니거든요. 가족 전화는 그 어떤 업무보다 우선이에요. 자, 예를 들어 봅시다. 회의를 하고 있어요. 지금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아이디어 막 얘기했고 이제 좀 수련 과정 거쳐서 선택하려고 해요. 근데 전화 왔어요. 가족 전화예요. 죄송합니다. 저 잠깐 나갔다 오겠습니다. 나갔다 오면은 그 친구를 위해서 여기 남아있는 사람들이 다 스탑하고 잠깐 멈춰야 될까요? 물론 1시간 정도 이미 했다. 그럼 아, 우리 잠깐 쉬고 합시다 라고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은 방금 전에 쉬었는데 10분 후에 전화가 왔다. 근데 나는 이제 전화 받아야 되니까 나가야 되니까 너네들 잠깐 기다려라. 아, 이렇게 하는 것이 맞을까요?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다른 사람한테 피해가 될 만한 일은, 네. 나 한 명으로 인해서 너무 여러 사람이 피해가 된다라고 한다면은 이것은 개방적이고 자유롭고 무슨 창의적인 조직 문화 이런 것들을 덧붙여서 얘기하기에는 굉장히 어떤 오류를 범하지 않는 건가 싶어요. 그리고 퇴근할 때 눈치 보지 말아요. 당당하게 퇴근해요. 이거는 이것도 역시 좀 약간 상황을 봐야 되는 게, 우리 회사는 보통 뭐 이럴 수 있잖아요. 낮에는 좀 편하고 일이 없는데 저녁에는 오더가 갑자기 떨어져서 막 새벽까지 해서 그 아침이 되기 전까지를 해야 되는 그런 회사다라고 한다면 퇴근할 때 눈치 보지 말아요. 당당하게 퇴근해요. 이런 말 하기도 전에 예를 들어서 뭐 1시에 출근해서 뭐 9시까지 일을 합니다. 저희 회사는. 그러니까 오기 전에 기업 문화를 어느 정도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지 않기 때문에 뭐 당당하게 퇴근하고 뭐 자기가 일이 있지만 내일 와서 해야 되는데 꼭 굳이 이거를 뭐 내일 아침 전까지 해야 되나요? 그런 고민을 하게끔 하는 기업은 이제는 좀 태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만의 어떤 기업의 컨셉에 맞춰서 그 들어오는 사람에게 그걸 양해를 구하고 우리는 좀 이런 회사인데 괜찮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해서 기업 문화가 이미 그 기준은 존재하고 그 기준에서 내가 얼마만큼을 조율할 수 있는지를 그 근무자에게 좀 소통 가능하게끔 열어두는 것이 그게 이제 건강한 기업 문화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회식을 강요하지 말아요. 가고 싶은 사람끼리 자유롭게 놀아요. 저는 이 말은 조금 위험한 것 같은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한 사람의 그런 어떤 창의적인 의견으로는 시너지를 굉장히 크게 내기 어렵다고 했잖아요. 그럼 결국은 집단이 되고 조직이 되는 건데 이 조직에 있어서 사람들이 공과사를 분명히 해야 되긴 해야 되겠지만 내가 회사 내에서 다 이야기하지 못했던, 그러니까 옆에 있기 때문에 얘기했고 회의 중이기 때문에 그 주제에 대해서만 얘기했지만 이 이외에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좀 허심탄회하게 할 수 있는 이런 회식 자리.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사장이 있고 과장이 있고 있다 해서 과장에 맞춰주는 회식 자리를 하라는 게 아니라 뭔가 우리가 그 공과 사를 분리를 해서 이 공에 관련된 이야기를 어떻게 좀 발전 가능하게 가져갈 수 있는지에 대한 토론의 장, 토의의 장을 회식에서 꼭 하셔야 되는데, 근데 이거를 가고 싶은 사람끼리 너무 자유를 준다면 그건 제가 봤을 땐 방목 같아요. 끼리끼리 모여서 끼리끼리 얘기하는 것은 사실 전체적인 조직을 하나로 모으는 데 있어서 아이디어가 따로따로 노는 거는 그거는 혼자 생각하는 것보다 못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들은 좀 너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요. 도전은 우리의 것, 책임은 회사 대표의 것이에요. 회사가 망하면은 그 회사를 나가야 되니까 꼭 회사의 책임으로만 돌릴 수는 없어요. 우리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회사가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또 회사가 커지는 거고 그만큼 우리에게 그런 할당이 오는 거죠. 근데 회사는 점점 커지는데 그 직원들에게 그만큼의 어떤 그런 보상을 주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이미 기업 문화가 잘못된 문화고, 내가 열심히 해서 회사가 그만큼의 이윤을 내면 그 이윤을 다시 근무자들에게 돌려주는 그런 기업 문화가 되어 있는지를 봐야 되겠죠.
그런 기업 문화가 되어 있지 않다면 사실 이런 생각하기가 쉽죠. 근무자들 같은 경우에는. 회의 중에 침묵하지 말아요. 침묵은 부정이래요. 항상 말해줘요. 제가 이제 회사 들어가서 1년 차일 때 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이렇게 조용히만 있으면은 나는 바보가 되는 건가? 이 내용에 대해서 아니라고 생각하는 건가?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회의에서 침묵을 했을 때의 표정이 되게 중요해요. 난 다 알고 있고 듣고 있는데 지금 딱히 생각나는 게 없어서 일단은 좀 듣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되게 고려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런 자세가 필요한 거지. 다 회의하고 있는데 핸드폰으로 카톡 계속하고 핸드폰에 있는 내용 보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정원에 풀을 뽑지 말아요. 잡초 제거는 회사 몫이에요. 근데 이건 좀 애매한 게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기업에 다니는데 우리 기업은 청소하는 사람이 안 온다. 그렇다면 난 청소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내가 일하는 공간이고 하루에 내가 눈 떠 있는 공간의 대부분, 시간의 대부분을 지금 이 공간에서 일을 하고 있다면 그 청소하는 시간을 좀 마련해서라도 근무 중에 청소를 해서 깨끗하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 회사에서 청소원을 따로 써서 청소하는 사람을 따로 쓰지 않는다면 내가 이 기업에서 일을 하는 한 상사와 얘기를 잘해서 우리가 지금 청소를 안 하면 너무 우리한테 건강에도 해롭고 저 먼지가 너무 나서 목도 아프고 이거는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잘 설득을 해서 그런 어떤 청소하는 시간에 일하는 시간에 잘 녹여서 청소를 하는 게 중요하겠죠. 내가 이런 것들을 한번 토론을 해본 경험이 있는 친구들은 그 상황이 맞닥뜨려졌을 때 무엇이 옳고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를 좀 기준을 두어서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잘 융화를 시켜가지고 자기만의 어떤 회사 생활을 즐겁게 해볼 수 있다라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보겠어요. 오늘 좀 내용이 길어지나요? 그 다음에 바람직한 창의적 조직 문화가 있는데 개방적인 의사소통, 자율성과 책임감의 부여, 위험에 대한 보상, 다양한 인적 자원, 집단적인 문제 해결이 있는데 읽어보면은 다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고 앞에서 저희가 얘기한 내용과 많이 겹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읽어보시기를 권하고 업무 관행의 개선도 있네요. 창의적인 업무 환경, 독특한 디자인, 사용자에게 초점 맞춘 공간, 넓고 열린 사무실, 편의시설도 영감이 솟아나게 하는 업무 공간, 생체 리듬과 업무 생산성을 고려한 유연한 근무 시간, 자유로운 휴식 및 휴가의 선택, 재미와 즐거움을 주는 활동 기회의 부여 등. 네. 그래서 창의적인 업무 환경을 조금 더 앞에서 얘기 안 했던 거를 얘기를 한다면 근무 시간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이런 아이디어를 제시해야 되는 그런 회사 같은 경우에는 막 정말 막 칸막이를 딱딱 치고 거기 안에서 막 조용하게 막 생각을 하는 이런 것들보다는 서로 자유롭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공간, 회의실 같은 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회의실을 좀 이렇게 좀 요즘 분위기에 맞춰서 만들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런 것들이 그냥 눈으로 보는 것들이지만 사람들에게 그 눈으로 보는 것들에 의해서 생각을 좀 더 창의적으로 할 수 있게 도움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런 어떤 표지를 만들 때도 그냥 뭐 창의 경영만 쓸 수도 있는데 우리가 눈으로 보면서 뭐 이 주식 주가도 있고 기업에 관한 이야기인가, 계산기 있고 돈에 관련된 이야기인가, 지구를 잡고 있고 뭔가 세계적인 어떤 이야기를 하려나, 뭐 그래프가 있고 뭐 뭔가 수치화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나, 뭐 노트북이 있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눈으로 보면서 우리가 생각을 조금 더 거기에서 덧붙여서 할 수 있게끔 도와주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사무실 공간도 눈으로 봄으로 해서 그 직원들에게 더 많은 생각을 이렇게 이끌어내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근무 시간은 얘기했고요. 자유로운 휴식 및 휴가의 선택. 그러니까 뭐 이 휴식이라는 것도 사실 이러면 안 되죠. 뭐 1시간 일해놓고 막 두세 시간 밖에서 커피 마시고 오고 이러면은 안 되겠지만은 내가 한 뭔가 프로젝트를 위해서 한 2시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머리도 아프고 좀 눈도 아프다, 휴식이 필요하다 하면 잠깐 나가서 커피숍에서 뭐 커피를 사서 잠깐 뭐 한 20분 정도 앉아 있다가 오는 것 정도는 우리가 고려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더 생산성에 좋습니다. 그리고 더 회사를 오래 다니고 싶어하는 애사심을 또 갖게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자유로운 휴식 및 휴가의 선택, 이거 했죠? 재미와 즐거움을 주는 활동 기회 부여. 이거는 사실 기업의 리더십과 좀 관련되는 이야기인데요. 그 집단을 이끌기 위한 리더십이 굉장히 어렵고 무거운 단어라고 했잖아요. 이 리더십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직원들이 뭘 좋아하나, 직원들에게 내가 어떤 복지를 주면 직원들이 더 열심히 일을 하고 싶어서 우리 회사를 사랑하게 될까? 그게 결국은 리더십이거든요. 이끄는 거예요. 우리 회사에 맞게 인재들을 이끄는 거니까 그런 활동의 기여 같은 것들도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네, 활동이 나오는데 이 지금 첫 번째 문제와 두 번째 문제를 사실 토의를 해야 돼요. 네. 그래서 뭐 5명이 한 팀, 뭐 6명이 한 팀으로 해서 뭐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얘기하는 거죠. 여기에서는 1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토론이 조금 더 맞을 것 같고 2번 문화 같을 때는 토의가 조금 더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시간을 내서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창의 융합 활동을 좀 볼까요? 기업 경영자의 지위에 오른 여러분들은 창의적인 조직 문화를 구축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느끼고 있다. 기존의 조직 문화를 변화하는 환경에 창의적으로 그리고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어렵기 때문이다. 여러분들이 기업의 경영자라고 가정하고 기업의 조직 문화를 어떻게 바꿀지 경영자로서의 의견 정리해서 조직 문화 개편안 작성해보자. 이거는 혼자 해보세요. 이거 토론하고 토의하고 이거 혼자 하고. 네, 이렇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가 지금 이 두 번째 차트까지 이제 여기 두 번째 단원에서 1번, 2번까지 지금 찍었거든요. 네, 그래서 창의적 조직 문화까지 찍었는데 이걸 찍으면서 이 책, 창의 경영이라는 책을 배운 여러분들이 회사 생활을 굉장히 잘할 것 같네요. 이게 미리 어떻게 보면 시뮬레이션 하는 활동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2단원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창의적 사고의 기초에 대해서 우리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네, 그럼 여러분 안녕.